자, 먼저 생산 요소 시장에 대해서 우리 살펴볼게요. 생산 요소 시장은요, 우리 생산 관계에서 살펴본 것처럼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투입되는 것을 우리가 생산 요소라고 얘기를 하죠. 생산 요소에는 뭐가 있죠? 네, 맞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사람의 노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노동이 거래되는 시장을 얘기할 거고요. 자, 이 사람이 만약에 땅을 파는데 맨손으로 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 그렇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삽 보이세요? 삽. 삽이라든가 아니면 포크레인 같은 거, 여기 빨간 삽 이렇게 있는데 포크레인 같은 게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자본이라 얘기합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가 현실에서는 야, 나 사업하려고 하는데 자본금이 부족해 이렇게 얘기할 때는 그때 자본은 돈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때로는 돈이라고 쓸 수도 있겠지만 사업 자금 같이, 근데 기본적인 우리가 생산 요소 시장에서 자본은 여기 나와 있는 생산성을 높여주는 이러한 어떤 도구라든가 아니면 생산 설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여기 토지라든가 나무와 같은 천연자원 있잖아요. 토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같이 조화롭게 만드는 경영 능력, 이것도 하나의 생산 요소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건을 만들 때요, 이쪽에 보시면 노동, labor라고 많이 쓰고요. 자본, 또 뭐 있다고요? 토지, 그리고 그 다음에 경영, 이런 것들이요. 물론 이제 여기에 어떤 물질, 에너지, 원료, 재료 등등등이 있을 텐데 우리는 주로 이제 노동과 자본을 많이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기업이 인풋으로 받아들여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냅니다. 뭔가를 만들어내서 이렇게 아웃풋을 만들게 돼요. 이 아웃풋을 우리가 생산물 또는 서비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인풋과 아웃풋과의 관계 있잖아요. 이건 이제 인풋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얘는 아웃풋이라고 하고, 인풋과 아웃풋과 이 관계를 우리가 바로 뭐라고 얘기하나? 바로 생산이라는 프로세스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 계속 공부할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요 인풋이 거래되는 시장, 노동시장, 자본시장 이거에 대해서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